모든 힘이 있고 또 하나님 안에 모든 능력이 있기에 오늘도 하나님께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제 저번 어제 말한 것처럼 함께라는 단어에 우리 목사님이 창세기 육 장을 보셨습니다. 칠 장하고. 근데 오늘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좀 보면서 왜 노아 방주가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우리가 하잖아요. 하나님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근데 창세기 육 장 일 절부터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이 사람들의 죄악에 대한 그 분명한 우리에게 대한 경고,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어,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노아의 그 방주 홍수 그때를 그때와 같다는 거예요. 인자가 임하심은 이제 그 말씀은 우리가 육 장을 보고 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예. 근데 이 원래 사람들에 대한 번성과 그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땅에 충만하라고 얘기했는데 왜 이때 왜 이때 하나님은 이렇게 노아의 방주에 대한 또 세상을 멸하는 거에 대한 경고를 하셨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말이 좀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보니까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이렇게, 아, 딸들도 나야죠. <laughs> 그런데 우리 밑에 절을 볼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들을 아내로 삼은지라. 이렇게 자기들이라는 단어가 이제 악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죠? 일 절은 솔직히 맞다고 보거든요. 저는 번성하라 그랬으니까 번성했고, 아, 딸도 낳아야죠. 근데 이 절에 보니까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딸들이 아름다움, 그래서 이제 아, 딸이 등장한 거구나. 예, 제가 이제 알게 됐어요. 이 절을 보다가. 그러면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들을 아내로 삼는데요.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면 이전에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영이 함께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육신이 됨이라 이 단어가 우리에게 진짜 경고장이 날라, 날르는 것처럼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어야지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사는, 내가 좋은 대로 사는 것은 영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절 삼 절을 결합해서 우리가 말씀을 해석해 보면 정말 하나님이 왜 이 땅을 멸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제 경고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어요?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우리가 길어야 백이십 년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이 됐기 때문에 육신의 생명은 백이십 년을 넘지 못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사 절을 보니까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예, 우리 사모님이 예전에 이 네피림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셨는데 그 천사들과 사람이 합쳐서 막 그 거인들 막 그 막 나타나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다음에 오 절을 보니까 이제 이래, 이래서 이제 하나님이 결단을 하기 시작하신 거죠. 여호와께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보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도. 근데 여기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laughs> 그들의 마음이 모든 계획이, 예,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올해 일 년도 결단하잖아요. 우리가 예, 송구영신 예배 때 그 예전에는 예배 일 년 동안 어떻게 예배 생활을 할 것인가 이런 결단을 하게 됐었는데, 예, 주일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 새벽 기도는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거기에 있어요. 예, 저는 그냥 무조건 백이라고 쓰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썼는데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게 다 당연한 건 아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예 그 결단의 시간도 없, 없어졌더라고요. 그러니 점점 생각이 결단도 안 하게 하고 모든 계획이 모든 생각이 하나님과 대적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은 대로 그 계획이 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신 대로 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좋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 절을 보면서 항상 악할 뿐이라. 그러고 하나님이 칠 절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칠 절 시작. 이르시되 내가 아, 땅, 육 절 칠 절 시작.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들이 내가 지면에, 아, 창조한 사람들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니, 사람들이 악해졌는데 왜 새도 지은 짐승도 에? 왜 같이 다 멸해야 되냐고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북한 땅이 우리보다 훨씬 잘 살았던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어르신들은 특히 막 만두가 북한 만두는 이만하다고 거기가 어 남한보다 더 잘 살았다고 이랬는데 지금 거들이 악하니까 그 땅에서 곡식이 풍성하게 나질 않잖아요. 예, 세상의 문제는 예, 사람에게 있는 거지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에게 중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이 악하면 그 땅도 악해지는 거예요. 여기서 보니까 여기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반전이 팔 절이죠. 우리 목사님이 늘 강조하시고 우리는 노아 같은 사람이 돼야 된다. 그래서 팔 절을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우리는 다 은혜를 입은 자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저 구원을 선물로 받은 은혜를 다 입은 자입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렇게 이 구약 시대하고 지금의 다른 것은 목사님들이 백성이라 그러고 우리는 자녀라 그러잖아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 우리 목사님들 자녀가 세금을 내나? 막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 그거 진짜 맞는 얘기잖아요. 그죠? 부모가 값없이 다 주지 자녀들이 부모한테 줬다고 어, 다시 돌려준다고 받은 거니까 돌려준다 그러는 건 없잖아요. 이 지금의 예수님의 이때에도 이 우리가 그거를 분별하지 않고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백성처럼 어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냥 너무 그 안에 즐거움과 기쁨과 소망과 막 이런 충만함이 없이 아직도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이제 팔 절을 보니까 이 이때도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딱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지으면서 목사님 보신 건 십팔 절이었는데 그러나 너는 너와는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함께를 강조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멸하기를 시작해서 사람과 모든 것들을 멸하려고 하셨는데 그러나를 받은 은혜를 받은 노아에게는 약속을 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내 언약을 세우리니, 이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받은 그 피값으로 받은 우리가 언약을 받은 자들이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신약에 노아의 때와 같다 이렇게 얘기할 때 노아의 때를 이해하지 아니하고 이 예수님의 임재를 우리가 생각을 연결할 수 없다면 이 노아의 때는 어떻게 했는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목사님 칠 장, 예, 예, 이렇게 시작해서 다 멸한다 그랬는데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정말 그런 거예요. 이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 새, 새까지니라. 이들은 아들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이제 이거를 이제 목사님 가지, 강조하시려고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아멘. 예. 그래서 목사님이 함께와 방주를 강조하셨거든요. 방주는 지금의 우리 교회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으로 넘어가 보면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제 이 마지막 때를 언제 어떻게 비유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제 이, 이 삼십, 이제 이 육, 칠 절에 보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써 있는데 요것만 보는 게 아니라 제 이십구 절부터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예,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마지막 때를 제자들에게 얘기해 주는 그 대목인데 이십구 절에 보면 활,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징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삼십 절 보면 그때에 인자가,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권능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 이걸 먼저 땅 때려주고 그 다음에 이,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일어날 일들을 얘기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에 있는 것처럼 구름 타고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이 땅에 임하실 때 징조를 보이시고 큰 영광, 영광으로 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삼십일 절에 보니까 그가 큰 나팔 소리와, 예, 다 일어나라고 나팔 소리 부른다는 거예요. 가만히 조용히 나 왔다 이런 게 아니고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들의 택한 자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택하심을 입었잖아요. 은혜를 입은 자들이잖아요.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
택함 받은 우리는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주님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를 다 모으셔서 천국 입성하도록, 하나님이 우리가 휴거되도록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우리는 걱정할 게 없죠. 그렇지만 다는 아니잖아요. 그 얘기를 이제 삼십이 절부터 이렇게 쭉 나오는데 저는 이제 삼십육 절부터 보려고 합니다. 아, 삼십오 절. 자, 삼십오 절에 여러분 제가 삼십오 절을 예, 발견하고 눈이 이만하게 떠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게 나한테 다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볼까요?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 왜 이렇게 시작할까요? 시작, 태초부터 천지를 지으신 분 하나님은 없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오판하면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아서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고 어? 여덟 명만 방주에 들어간 여덟 명은 사는 게 아니에요. 사랑했기 때문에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고, 그래서 다시 그 거의 일 년 동안 물이 빠지고 다시 그 말씀을 받잖아요. 언약의 말씀을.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이 다시 창세기 그, 그 팔 절, 팔 장인가 구 장에 다시 나오거든요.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다시 시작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시 복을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그 왜 그거를 꼭 일 년을 채우셨을까? 그것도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연한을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사람을 창조할 때 우리에게 줄 일 년은 열두 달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천이십오 년 지나간 거는 다 떨어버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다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가 되는 거지. 그냥 묵은 거 그 이전 거 막 다 생각하면 안 돼요. 목사님이 송구영신 예배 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네, 지나갈 때 뭐라고 했어요? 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으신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그렇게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송구영신 예배 때 받은 말씀은 우리가 선으로 행해야 된다. 구원의 역사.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인가? 그리고 요셉에게 먼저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구원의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냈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선한 도구로 쓰임 받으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천지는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없어질 수 없으시는 분인 거예요.
원래 계셨고 우리가 있기 전에 계셨고 천지가 있기 전에 계셨고 원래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내 맘대로 그들이 좋은 대로 살았기 때문에 노아 방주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삼십육 절을 보니까 그러나 그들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예, 내가 죽을 때를 솔직히, 솔직히 안다는 거 너무 불안할 것 같아요. 그죠? 내가 언제 갈지 모르니까 지금도 오늘도 열심히 살잖아요. 오늘 밤에 오라 그러셔도 그 모든 때는 하나님의 속 안에 있는 거예요. 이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그래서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 이게 우리에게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어, 내가 이 그 암 선고 받고 막 이렇게 죽을 날짜 미리 받은 의사들에게 받은 사람들이 막 초조하고 불안하고, 아, 내가 이제 삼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살까 막 그러면서 또 어쩔 때는 뭐 모든 그걸 해탈한 것처럼 내려놓고 하지만, 그러다가도 은혜를 입어서 그 사람이 생명이 연장되는 거 막 간, 그 듣잖아요. 세상 사람들한테도. 어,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염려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복을 어떻게 누리고 살까를 고민해야 되는 은혜를 받은 자라는 거죠. 이게 우리는 세상 사람과 또 다른 부분이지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삼십칠 절이 등장하는 거예요. 노아를 모르면, 노아의 때를 모르면 이 말씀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니. 노아의 때에 방주를 짓고 그 모든 사람들을 들어오라 해도 들어오지 않잖아요. 마지막까지. 그래서 여덟 명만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무리 마지막 때, 지금 사십 주야가 돼서 물로 멸망한다니까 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모른다고 아무도 거기에 응답하는 자들이 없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예, 구름을 타고 승천하셨는데 다시 오시는 거 믿으십니까? 믿으시는데 왜 경각심이 없냐고요. 때는 악해져 있는데 노아의 때보다 더 악한 때가 뭐, 뭐, 이, 요새 티비로 보면 키면 뭐 에이아이 나오고 막 그 로봇 나오고 이런 거 보면 아우, 진짜 주님 오실 날이 너무 가까, 아니 우리 인간이 가장 존귀해야 되는데 가만히 보면 그런 기계들이 아예 인간을 능가해가지고, 예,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물론 맨날 벌벌 떨고 살 일은 없어요. 우리는 은혜 받았으니까. 근데 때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때는. 그래서 여기 삼십팔 절에 보니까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예, 지금과 똑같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이게 문제라는 거죠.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러니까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고. 그래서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 이 말씀을 이제 창세기하고 노아가 등장했으니까 노아의 그 사십 주야 방주에서 이 땅을 멸하실 때의 그 상황을 조명하고 현재 우리의 지금 사는 상황을 조명하면 정말 말이 안 나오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는 그 마, 그 얼마나 그 아니 여자가 남자가 되고 <laughs> 남자가 여자가 되고 도대체가 어떻게 설명이 안 되는, 텔레비에 틀면 그 너무 합법적으로 걔네들이 나와 한번 막 채널을 <laughs> 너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우리는 때를 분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어, 마지막 때에 세상에 주님이 임재하실 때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이렇게 한 대목이 나오죠. 그 어딘지 아세요? 누가복음 십팔 장을 한번 볼게요. 예. 근데 제, 예전에 제가 이거 새벽에 잠깐 한, 했던 말씀이거든요. 네. 팔 절인데, 근데 이제 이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인데, 근데 이게 이전에 설명을 좀 알아야 되는 게, 과부가 밤낮 부르짖어서 아이 귀찮아서 여기 보면 이제 육, 이 칠 절에 읽어봐. 어, 육 절부터 읽어볼게요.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을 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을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냐. 왜냐하면 우리가 실족할까 봐 오래 참으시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은혜예요. 은혜예요, 진짜. 예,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씀이 왜 갑자기 기도하고 연결돼 있냐 이거예요. 예, 여러분 새벽 기도를 깨우려고 옛날에 제가 생각할 때 우리 어, 우리 엄마가 살아있으면 거의 백 살이 다 됐는데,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육칠십 년 전에는 진짜 새벽 기도에 거의 성도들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기도 안 하면 죽는 줄 알고. 그 기도의 불이 지금 마지막 때에 여러분들이 믿음 있는 거예요. 이 말씀에 비춰보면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기도하는 게 왜 어려워요? 호흡 있는, 어, 있으면 기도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과의 호흡이 기도인데. 그런데 목사님이 사도행전 삼 장에서 강조하시는 거는 그가 기도 시간이 있었는데 그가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에 들어가서 문제 있는 자들에게 손을 잡아주고 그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성전에 들어가서. 그게 우리에게 포인트인 거예요. 어? 그래서 목사님이 제목이 이런 사람을 만나야 한다. 우리 여기 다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있을 것 같지만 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이천이십육 년에 많은 거예요. 그들의 손을 잡고 성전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우리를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자로 부르셔서 이 새벽을 허락하셨잖아요. 그러니 그러면 하나님은 이 새벽을 지키는 자들에게 예, 그래 잘했다로 끝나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하나님 일하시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한 것은 다 받으리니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조건이 없어요. 하나님께 구하는 거. 애들이 엄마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뭐 생각하고 얘기하나요? 그냥 자기 마음 원하는 대로 막 얘기하면 엄마가 어떻게 해줘야 되니? 이러고 해주려고 기를 쓰는 것처럼 그냥 하나님 여기 너무 은혜가 되는 말씀인 마태복음 제가 좋아하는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받으셨죠? 예. 우리가 오늘의 저의 초점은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에 함께 우리가 내 가족과 내 이웃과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손을 잡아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자들이고 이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자들이기에 하나님이 인정받은 자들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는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올해 안에 날마다 기뻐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응답을 자랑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구하는 또한 믿음 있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끝까지 주님 앞에 쓸 때까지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함으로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또 부활의 생명, 하나님 영원의 생명으로 우리와 영원히 아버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받아 누리도록 하나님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 언약을 받은 자, 은혜를 받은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준 자로 우리를 아버지 믿음 있다 하는 자로 살아가도록 이 말씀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올해 한 해는 참으로 많은 자들에게 온 열방에 부활의 생명을 전파하며 하나님 우리의 생, 생활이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이 기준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옳은 대로 좋은 대로 하는 것이 그것이 옳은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것이 옳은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속한 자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을 주셨사오니 우리의 이 모든 여러 가지 부분들이 부족할지라도 오늘 약속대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언약대로 이루어 주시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출타해 계신 우리 목사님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주의 성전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특별히 남은 생애 동안에 하나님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 부활의 실천신학을 전파하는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가 정말 참으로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천국에 입성할 때 너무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꿈너머 꿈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실 걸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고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시며 부활하셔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